네, 안녕하십니까. 추영기입니다. 오늘은 이제 13장에 있는 내용인데 이제 복소 해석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 겁니다. 그 복소 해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복소수와 관련된 이제 미분 적분에 관련된 식을 얘기하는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첫 번째 공부해야 될 것이 복소수가 어떠한 성질을 갖고 있고 어떠한 뜻을 갖고 있으면서 어떠한 연산들의 법칙을 갖고 있는지를 먼저 아셔야지만 우리가 그거를 이용해서 미분 적분의 식을 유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 정에서 첫 번째 그 복소수에 관련된 기본 정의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먼저 복소수를 먼저 보시게 되면요. 복소수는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때 먼저 배웠던 식들에서 어떤 것이 있었냐면 첫 번째가 허수 단위라는 게 있었어요. 허수 단위. 첫 번째가 이거는 이제 고등학교 때 배웠던 식인데 첫 번째 우리가 그 허수 단위라는 것이 있는데요. 허수 단위. 그 허수 단위를 정의할 때는 어떻게 정의하냐면요. 저희가 이런 것으로 정의하거든요. 어떤 것이냐면 어떠한 x를 제곱했을 때 항상 모든 수의 제곱값은 0보다 크거나 같은 값이 나와내는데 혹시 얘네들이 마이너스 될 수 있는 값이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얘네들을 제곱을 풀게 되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1이라는 식으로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어떠한 숫자라고 하는 루트의 마이너스 1의 값을 뭘로? i라고 하는 우리가 숫자로 나타나게 됐을 때 걔를 우리가 허수 단위라고 얘기하고요. 그 i는 imaginary number라고 하는 것을 약자에서 우리가 i라고 쓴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볍게 한번 그걸 한번 같이 한번 정리해 보시고 우리가 같이 한번 볼 건데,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허수 단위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그 복소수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그 실수보다 더 큰 범위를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복소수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Z라는 기호를 많이 쓰게 되는데, 그 Z라는 기호는 항상 어떻게 되냐? 그 실수하고 허수는 약간 조금 다른 수의 개념인 게, 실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그 수직선을 나타낼 수 있는 숫자가 될 것이고, 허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나타내는 그 상상적인 수기 때문에 두 개를 같이 혼동해서 뭐 더하거나 뺄 수 있는 연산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우리의 복소수는 그 a 플러스 bi라고 하는 실수와 허수를 두 개를 나눠서 쓰게 된답니다. 그래서 얘네들 우리가 첫 번째 여기 있는 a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일명 여기서 얘기하는 실수부라는 것을 얘기하고요. 얘네들 b라고 하는 것을 우리 일명 뭐라고 하냐면 허수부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허수가 달려있는 그 숫자를 허수부라고 얘기한다는 것인데, 그걸 우리가 대학교 때 와가지고 얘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얘를 우리가 a, b라는 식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뒤에 이제 복소평면에서 배우게 되니까요. 왜 a, b로 표현하는 이유는 이 복소수의 값을 우리가 그 복소평면이라서 딱 새로운 그 복소 좌표평면처럼 생기는 그 복소평면이 있는데, 거기를 표현할 때 그게 뭐 x좌표, y좌표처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걔를 a, b라는 식으로 표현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복소수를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것도 보시게 되면요. 그럼 저희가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 같이 한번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우리가 그 복소수라고 하는 z의 값을 xy라고 쓰면 이거 바로 어떻게 쓸 수 있다고? 우리가 x 플러스 i의 y의 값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얘처럼 그 x의 값을 우리가 뭐라 하냐면 그 실수의 값이라고 하는 실수부라고 하고 그 실수를 그 real number라고 하잖아요. 그 real number 약자인 re의 z라고 표현해서 x를 rez라고 표현하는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y의 값은 허수라는 것인데 허수라의 값은 우리가 상상의 숫자, imaginary number이기 때문에 imag z라고 해서 우리가 y를 imag z라고 해서 im의 z라고 표현하게 되면 우리가 허수부를 뜻하는 숫자들로 표현하는 방식이 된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제를 보시게 되면 그럼 저희가 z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2 플러스 2 플러스 i3이라고 있다고 치면 그럼 첫 번째는 Re의 Z의 값은 당연히 실수부니까 2가 될 거고 IM의 Z의 값은 뭐가 되죠? 허수부인 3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다는 게 얘네 첫 번째 그 실수부와 허수부를 나타내는 방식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두 복소수와 서로 같기 위해서는 첫 번째 Z1의 값이 x1, y1이라는 것은 Z1이 x 플러스 i, x1 플러스 yi가 y, i, y1이 될 것이고 그다음 z2의 값이 x2 플러스 iy2가 돼요, 이게. 맞죠? 그럼 당연히 우리가 얘네들을 비교하기 위해서는 같은 숫자끼리 비교할 수밖에 없어요. 어떤 거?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비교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x1과 x2가 같을 수밖에 없고 그다음에 y1과 y2가 같아야지만 우리가 두 개 서로 복소수가 같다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이처럼 두 복소수가 같기 위해서는 x1하고 x2가 같고 y1과 y2가 같다는 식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 얘네들 기본적인 복소수가 서로 같다는 표현을 완성할 수 있다는 거고, 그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허수 단위라고 하는 단위 허수, imaginary unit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그 i라고 표현을 하고 그거를 0,1로 표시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실수가 없고 허수만 한 칸만큼 움직인 거와 똑같기 때문에, 맞죠? 이렇게 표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i는 0,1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 첫 번째 기본적인 복소수의 정의가 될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답니다. 그럼 두 번째 이제 뭐가 되냐? 두 번째는 이제 얘네들 덧셈 뺄셈이 있는데 그걸 하기 전에 우리가 표기법, 우리 좀 전에 얘기했었죠. 어떻게 할 수 있냐면 z의 값이 우리가 x, y는 x 플러스 iy라고 표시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x 플러스 iy라고 하는 그 전체적인 수를 우리가 일명 복소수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이 중에서 y가 0 돼버리면 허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걔네들을 z는 실수가 된다는 것을 얘기할 수 있고 y가 0이 안 되면서 x가 0 된다는 것은 오로지 허수만 남아있죠. 걔를 뭐라 하냐면 우리가 순허수, pure imaginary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는 일반적인 x 플러스 iy는 복소수인데 그 중에서 y가 0 돼버리면 실수의 값을 가지실 거고, 그 다음에 x가 0 되는데 y가 0이 되지 않으면 z의 값은 순수한 허수, 일명 순허수가 된다는 것도 같이 한번 체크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덧셈 뺄셈을 증명하고 좀 더 빨리 증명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먼저 해본 건데, 덧셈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z1이 x1, y1이라는 것은 z1의 값이 x1 플러스 iy1이 되고 z2의 값이 x2 플러스 iy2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럼 우리가 그럼 얘네들 두 개를 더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것이냐? 당연히 우리가 같은 그 체계를 갖고 있는 것끼리 더할 수가 있는 건데, 당연히 우리가 실수는 실수끼리 더해 주셔야지만 100%가 더할 수 있는 거고 허수는 허수끼리가 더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실수와 실수끼리 더하게 되면 z1 플러스 z2는 어떻게 되냐? z1 플러스 z2는 x1 플러스 x2를 두 개 더할 수 있는 거고 y1과 y2를 더하게 되면 i에다가 y1 플러스 y2로 표시할 수 있고요. 이걸 우리가 순서성으로 표시하면 x1 플러스 x2, y1 플러스 y2로 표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있는 덧셈을 같이 한번 확인해 본 거고요. 곱셈은 어떻게 하냐? z1, z2가 있는데 z1은 x1 플러스 iy1이 되고 그다음에 z2는 x2 플러스 iy2가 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가 아까 허수 단위에서 아까 뭐라 했죠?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인 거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럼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분배 법칙을 쓰시게 된다면 첫 번째는 이렇게 곱하면 x1하고 x2가 됐고, 맞죠? 그럼 이렇게 곱하면 뭐 되죠? i의 x1, y2가 되고, 이렇게 곱하면 뭐 되죠? i의 y1, x2가 되고, 이렇게 곱하면 뭐 되죠? i제곱에 y1, y2가 되는데 우리가 i제곱이 아까 뭐가 된다고 했죠? 마이너스 1 된다고 얘기했죠? 그럼 이 식은 다시 쓰게 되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1, x2 빼기 y1, y2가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 i의 x1, y2 플러스 y1, x2로 표시할 수 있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이제 순서성으로 표시하면 여기 있는 이 순서성으로 표시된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네들 공식적으로 외우지 말고요. 이렇게 우리가 전개해서 직접적으로 계산해서 우리가 걔네들 구하는 방식들도 같이 한번 기억해 보시는 것도 좋다는 것입니다. 그럼 제가 예제를 보시게 되면 예제는 어떤 것이냐. 첫 번째는 그 Z1과 Z2에 대해서 첫 번째는 두 복소수의 실수부와 허수부를 먼저 구하시고, 그다음에 Z1 플러스 Z2, 그다음에 Z1, Z2를 구하는 게 목적이 되는 건데, 지금 저 첫 번째 real Z1은 뭐가 될까요? 실수부니까 8이 될 거고, 이미지 Z1은 허수부니까 3이 되겠죠. 그다음에 real Z2는 뭐가 되죠? real Z2는 그 real Z2는 9가 될 거고요. 맞죠? 이미지 Z2는 뭐가 되죠? 그렇죠. 마이너스 2 된다는 게 우리가 얘기하는 실수부와 허수부로 나타내는 첫 번째 방식이 될 것이고요. 두 번째는 어떤 거 보실 거냐면 이제 두 복소수를 더해 볼 겁니다. 두 번째는 Z1 플러스 Z2로 할 건데요. 그럼 Z1은 뭐가 되냐? Z1은 8 플러스 3i, 그럼 8 플러스 3i. 그 다음에 Z2는 9 마이너스 2i가 된대요. 그럼 얘네들은 실수부끼리 먼저 더하면 8하고 9를 더하면 17이 되겠죠? 그 다음에 3하고 2를 빼면 플러스 i니까 우리가 17 플러스 i가 된다는 덧셈을 하나 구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세 번째는 이제 곱셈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Z1, Z2를 구하게 되면 곱셈은 두 개를 그냥 곱한 다음에 분배를 시키시면 돼요. 어떻게? 8 플러스 3i, 그 다음에 9 마이너스 2i를 이렇게 곱하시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얘네들을 분배시키게 되면 첫 번째 걸 분배시키면 얘네 두 개 곱하면 8, 9, 72. 이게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16i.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27i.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6에 i의 제곱인데 i제곱은 빼기 1 된다는 것도 괜찮겠죠. 그래서 얘네들은 플러스이기 때문에 78에 플러스 11에 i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문제의 답도 완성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예제 1번에 대한 문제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봤다는 것이죠.